오늘 준성이가 한번 해줄 것 같은데.
그럼 어차피 우리 니네랑 올라가 안 했으면 니네랑 했을 거야.
그러니까 아까 앞전에.
그래.
오늘도 열심히 했는데.
아니 토스 하신다 토스.
공격수 누군데?
저 넘어차기.
전기가 저 낚시가 제일 무서운 선수야 전기 저기. 저희 관계수 할 때 낚시가 최고 겁내는 선수야 그죠.
있어.
저 뒤에 수비 저런 거 되게 잘한다.
어?
자, 오늘 전부서 결승전은 15점 3세트 상한 15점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결승전은 15점 3세트 상한 15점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취했나? 어? 계속 먹고 있다고? 먹다고?
전화 와갖고
오라고? 아이씨,
야, 빨리 가면 안 돼. 먼저 가야 돼.
화왕산.
레전드 레전드다. 양발 뒤에 양발 안쪽에 졸라 센다.
또 낫더니
여성부 결승전입니다.
옛날 거제 코리안.
여성부 결승전입니다.
거제 코리안.
JN 창원썬.
여성부 찍어줄까?
어?
여성.
어. 아, 그 얘기하자 그래.
예, 다시 알려드립니다. 여성부 JN 창원썬, JN 창원썬 1쿼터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60대부 결승전입니다. 창원 60A, 산삼B 60대부 결승전입니다. 창원 60A, 산삼B 2쿼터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결승전은 15점 3세트 상한 15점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맞나? 4강? 어. 아, 저거 4강이다. 우리 이거 4강이다, 이거.
사강 아니지.
아유, 씨, 강하게 넣으라니까, 강하게.
어? 승부가 오늘 마침 또 먹겠지.
아, 지영이 나이스 15.
어, 왔다 왔다.
그렇지. 좋아.
아니, 내일 좀 진지하게 찬다. 낮게 가도 찬다.
너무 죽인다. 아, 재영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재영이 좋아.
<laughs> 사람
롤링을 한번 몸으로 한번 뽕으로 치네.
빙료 아이가 호나우두 나오는데. <laughs> 목장갑 끼고 있는다고. <laughs>
저
아,
운동장에 계신 선수 대표장님께 알려드리겠습니다. 1쿼터에서 여성부 결승전이 있는데 선수 소개를 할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뭐.
심판님, 저 마이크 처음 잡거든요. 마이크 울렁증 있으니까 이름 틀리더라도 틀리면 나중에 저한테 전화하세요.
많이 해먹다, 많이 했다, 우리가.
이름이 틀리다고 해서 자, 여기서 두 발씩 두 발씩 섞어야 돼. 아니, 입니다. 지금 합천에서 지금 방송 나가 찍고 있으니까 예.
이야, 여성부 결승 죽이네. 야, 결승전 어디서 올라갔대?
자, 조심입니다. 조심.
오, 역시만 보람이 있네. 경찰 많이 그럼 저기 보러 가자.
나 갈 때 전화할게.
60대 부도 소개하겠습니다. 매트만 맞춰주세요.
맞네, 킬러. 킬러 바꿨네. 킬러 안 하고, 패스 안 하고, 정규인이.
아, 저 사람 지금
어.
방송사가 어디십니까?
양발 뛰치고 양발 안 치고.
아, 지네. 아, 좋아.
나중에 진짜 놀랬다, 저 동생 보고 있어.
원래
원래 오른발 잡인데 왼발 더 세대. 연습 많이.
다시 망해서.
진짜 세더라, 진짜.
이제 싸움 뭐 이제 못 먹는다.
그래.
네.
하나 한 개 더. 허리 잡았다.
됐다, 넘겨.
아,
아, 벤치. 날카롭네.
77이네.
<laughs> 경민 씨 5대 0이다, 5대 0.
다리가 너무
아, <laughs> 반이다.
오면은 빼놔야
<laughs> 경민 씨 어렵다. 5대 0. 아, 좋다, 소리.
하이터치 왜
어?
음.
화왕산.
근데 왜 하이터치 왜 나왔지?
거기가 뭐, 그거 했는가 보다.
아,
돈 주면 한 사람인가 보다. 돈 좋아하는 사람인데.
가라!
오, 잘 돼? <laughs>
재건이가 많이 늘었네.
컬러가 해가 이거.
13대 9죠?
어. 4개, 4개 맞지.
아, 재건이 나이스 패스다. 아, 끊어야 된다, 끊어야 된다, 이거. 아니다.
어우, 씨. <laughs> 야, 들어갔으면 답이 없다. <laughs> 저런 걸 연습해야 돼.
여성 뭐 안 하고 있고. 그 싸갖고 한 개를 줘야 된다. 그래도 수비 나왔습니다. 그래도 싸움을 진작에 저랬어야 왼발. 됐다. 대박.
뛰어!
아우, 씨, 느리다.
<laughs>
자, <clears throat> 1쿼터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한, 그렇지.
제13회 경상남도 도지사기 시군대항 족구대회 여성부 결승전을 합천군 송호진 회장님을 모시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결승전에 올라온 두 팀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주 JN과 창원선입니다. 선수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진주 JN팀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크 좀 벗고 하겠습니다. 진주 선수 이성희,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세 개인데.
문정선, 문보영, 장계정, 주언실. JN의 감독님은 김연철 감독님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15대 13. 두 개다.
예, JN과 함께 맞설 창원 썬팀입니다. 썬팀 선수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수 변지인, 고혜영, 조혜인, 김민정,
한 개다, 한 개.
이옥, 허소영. 예, 창원선의 감독님이신 김미연 감독님입니다.
지금 이렇다.
오늘 결성전을 맡아줄 심판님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주심은 김재희 주심입니다. 부심님은 김태룡 주심입니다. 부심님으로서 나영민 부심님, 홍순택 부심님입니다. 주심님께는 회장님께 인사하고 경기 진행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청소년부 결승전입니다. 청소년부 결승전입니다.
잘 끊었다, 잘 끊었다.
다이노스 청소년 경남자고, 다이노스 청소년 경남자고 8쿼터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16대 14. 와, 준혁아 리시브.
자, 장내에 계시는 선수 그리고 대표장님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쿼터에서 60대부 결승전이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 합천군 송호 7 회장님을 모시고 60대부 결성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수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온 팀은 창원 육경 A팀 그리고 함양의 산삼B팀입니다. 먼저 창원 60A팀의 선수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수 배덕수, 이인수, 양얼규, 김민구, 우동열. 창원 605 A팀의 감독님이십니다. 윤성주 감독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와 붙게 될 함양산삼 B팀의 선수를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자, 선수 강석기, 이종희,
진짜 잘 돌리네.
박병운, 최성용,
그렇지,
나이스.
하영완.
됐어, 됐어.
예, 산삼 B팀의 감독님이십니다. 황순복.
신경해라. 아유, 아유, 아유!
60대부 경기를 공정하게 진행하실 심판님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심 김영태, 부심 임유상, 부심 박영상, 부심 김희재. 예, 주심님께서는 본부석 인사를 한번 하고 경기 진행 부탁드리겠습니다.
정훈이 리시브 좋다.
동점, 동점. 18, 18. 됐다. 아, 좋아.
예, 8쿼터 예, 잠깐 예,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8쿼터 명단부터 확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잘 잡았다.
아, 진영이 좋아.
아, 종이 나이스.
오, 좋아.
그렇지, 그렇지. 아, 좋아, 좋아.
어, 뒤에 물었다, 물었다, 물었다.
그렇지. 아유, 씨, 재미.
오, <laughs> 잘했다, 잘했다.
아유, 뭐, 19, 19가. 19 대 19.
그렇죠. 한 개 이길 것 같다. 잘 됐어. 바삭바삭하다. 다 한다.
40대부 초롱 대표자분, 40대부 초롱 대표자께서는 본부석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공원 봤어.
형님, 청소년부 들어가면 한 점 더 따야 되는 거 아이가?
어이.
자, 8쿼터에서도 청소년부 결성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자, 많은 결성전 청소년부 선수를 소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이노스 청소년부부터 먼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수 이상민, 이우빈, 고지민, 구도현, 길두현. 다이노스 청소년의 감독입니다. 강성웅 감독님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와 맞설 경남자구 팀을 선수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백준호,
아유, 재야, 씨.
강호인,
잘 잡았어.
최형준, 고필경,
오! 안 돼. 잘 돌았는데.
정대경. 경남자고의 감독님입니다. 조성현 감독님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야,
예, 청소년부 결승전을 진행할 심판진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심 이선호, 부심 김규석, 예. 선심 이영철, 선심 이철민. 주심께서는 합천군 회장님, 송호칠 회장님께 일단 전체 인사를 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결승전 상대팀이야.
아, 조이에.
어,
어우,
똑같이 하는데.
이제 투인 보니까 엄청 잘 어, 어.
아, 그 아들 남자, 얼마나 남자들 잘하던데. 그렇지, 먹었다.
한 개 한 개지.
아, 근데 저건 너무 잘 치네.
졸라 잘 쳤다. 이게 힘 많이 키운 거거든. 엄청 졸라 차네. <laughs> 빵 하던데.
와, 그냥 진짜 자기 주발처럼 차네.
뭐가 일어나고, 어. 연습을 하다가, 저 발이 두 발이 됐거든.
아, 연습을
어. 뛰다가도 뛰어차기 또 그때 놀랍다, 연습을 하고. 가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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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